아무거나 발라도 피부가 광나고 피부과는 한 번도 안 가본 것 같은데 유리알처럼 맑은 피부를 가진 분들 정말 부럽지 않으세요? 저도 1만 명 이상 피부 관리사를 하면서 피부 좋은 분들은 대체 뭐를 하는 건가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좋다는 화장품도 다 써봤지만 딱히 나아지는 건 없었어요. 그래서 포기하려다가 이 관리사로서 궁금한 걸 정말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피부 좋은 분들께 가서 직접 물어보기도 했고 의학 서적과 논문까지 뒤지며 알아낸 사실이 있습니다. 피부 좋은 사람들 겉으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핵심 요소들이 고루 갖춰져 있는 보습제를 쓰고 있더라고요. 어떤 핵심 요소들을 고루 갖춘 보습제를 쓰는지 제가 싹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보습크림이다 하는 건 이 두 가지를 꼭 보셔야 됩니다. 하나는 수분이고 하나는 유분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맞는 좋은 보습크림을 스스로 선택하기 위해서 피부 구조와 유사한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부 구조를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이 피부 구조도 보습제와 마찬가지로 수분과 유분으로 나뉘는데 우리 수분 먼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피부에는 수분 흡입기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천연 보습 인자입니다. 들었을 땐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말 그대로 천연 보습 인자, 피부 자체 내에서 화장품처럼 보습 역할을 해주는 걸 말합니다. 이 천연 보습인자를 연구한 논문을 먼저 보자면 천연 보습인자는 각질층에 친수성 물질을 공급하고 물을 끌어당기고 수분 손실을 회복하고 공격으로부터 장벽을 보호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수분을 쫙 끌어당겨서 피부 장벽을 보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천연 보습인자가 부족한 피부들이 있습니다. 바로 가을철 때 딱 하고 나오는 분들이 있는데 대다수가 각질이 들떠서 보기가 싫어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러한 분들 특징 알려드릴게요. 각질 제거 열심히 하지만 오히려 피부 망가져서 오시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이유는 이 천연 보습인자가 어디에 있냐면 각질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각질 자체를 제거해버리면 천연 보습인자도 함께 사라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건조함을 더 유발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각질이 들뜨고 건조한 현상을 막으려면 오히려 천연 보습인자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보습제를 잘 발라서 각질을 피부에 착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내가 쓰고 있는 제품이나 아니면 내가 살 제품이 천연 보습인자가 잘 들어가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자, 천연 보습인자 구성 성분에는요, 아미노산 40%, 소듐 PCA, lactate, 우레아, 글리세린 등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아미노산이 40%에서 50% 정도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천연 보습인자를 연구한 논문 한번 보자면 보습 능력이 클수록 아미노산 함량이 높고 화장품에는 세린, 글루탐산, 글리신, 알라닌 등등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은 제품이 이 디오디너리 Amino Acid 플러스 B5입니다. 우리가 보습제를 찾기로 했지만 아무래도 천연 보습인자는 주성분이 수분이다 보니 보습제 형태로 나온 제품들을 찾기가 쉽지는 조금 않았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성격의 제품으로 가져왔는데 이 제품의 성분표를 먼저 보자면 앞서 말씀드린 아미노산 관련 성분 알지닌, 글라이신, 알라닌, 세린, 트레오닌 등등 아미노산이 무려 17% 정도 들어있습니다. 수분을 끌어당기는 성분들이 꽉꽉 담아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제품의 제형은 세럼 제품이고 물 제형이라서 처음에는 가볍지만 끝이 살짝 오일리합니다. 제가 발랐을 때는 살짝 피부에 끈적끈적한 감이 남아있었고 또 라이트하기 때문에 지성이나 수부지 피부는 잘 맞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피부가 건조한 분들은 amino acid 플러스 B5를 먼저 바르고 그 뒤에 보습제나 오일로 보충해 주시는 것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피부가 기름지다라고 하면 여러분 딱 떠오르는 게 뭐죠? 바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피지죠. <laughs> 하지만 피지는요, 피부를 알다 보면 상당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왜냐면 피지가 천연 로션 역할을 하기 때문인데요. 피부 구조를 먼저 보자면 모공 옆에 혹처럼 달랑달랑 매달려 있는 게 이게 바로 피지샘입니다. 자, 어렸을 땐 이게 가만히 있다가요, 사춘기 호르몬이 이 피지샘을 톡하니 치고 갑니다. 그러면 피지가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모공으로 빠져나가 피부에 코팅을 싹 해주면서 마치 윤기가 자르르 나고 피부 보호를 싹 해주는데, 또 중요한 거, 자, 피지가 어디를 통해서 빠져나가요? 모공을 통해서 빠져나가요. 그래서 피지가 많은 지성인 분들은 모공이 크고 피지가 적은 건성인 분들은 모공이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되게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까요? 아까 피지가 우리 무슨 역할을 한다 했죠? 천연 로션 역할을 한다 했죠. 그리고 또 하나의 피지 역할은 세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피지가 많은 지성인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아무런 신경을 안 써도 피부가 저절로 보호가 된 겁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건성인 분들보다 지성인 분들이 주름도 덜 생기고 피부도 두꺼워서 어려 보입니다. 그럼 이 도자기 피부 같은 건성인 분들은요, 유분 있는 제품을 꼭 발라주는 게 당연히 좋겠죠. 제품에서 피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스쿠알란, 왁스, 유리지방산 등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악건성이거나 겨울철만 되면 뭘 발라도 너무 건조하고 찢어질 듯이 너무 아픈 피부들은 이렇게 유분이 꾹꾹 채워져 있는 제품들을 발라주는 게 좋은데, 제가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은 폴라초이스 클리니컬 울트라 리치 크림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리치한 꾸덕한 제형의 느낌이 떠오르죠. 성분표를 한번 보면 시어버터가 정제수 다음으로 나와 있죠. 시어버터 하면 딱 떠오르는 생각이 뭐예요?
되게 유명한 거 록시땅 핸드크림입니다. 이 손은요, 남녀노소 아무 상관없이 무조건 다 건조해지는 게 이 손입니다. 그래서 겨울철에 잘 트기도 하는데 시어버터 핸드크림을 발라주면 손이 부드럽게 유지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시어버터 하나만 있어도 화장품이 완성된다 할 정도로 이 보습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성분표에 오일과 버터를 찾아보니까 되게 많은데 오일이 5개, 버터가 3개나 들어있어요. 이것만 봐도 유분에 몰빵한 크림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이나 4050이나 악건성인 분들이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여름에는 살짝 무거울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분과 유분을 살펴봤는데 중간 정리를 한번 하자면 피부에서 수분을 잡아당기고 수분 증발을 막는 건 천연 보습 인자이고요. 그중 아미노산이 40% 50% 정도 차지하고 있고 이 아미노산은 화장품으로 알지닌, 시스틴 표기되어 있습니다. 유분은 피부를 싹 코팅해주는데 유분은 화장품에 시어버터, 오일, 스쿠알란, 유리지방산 등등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수분을 바르고 유분을 발라도 얼굴이 민감하고 뭘 발라도 자극에 예민한 피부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 예민하냐면 선천적으로 예민한 것도 있지만 대개 피부 장벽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피부 장벽이란 말은 되게 많이 들어봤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게 피부 장벽인지 혹시 아실까요? 자, 피부 장벽은 말 그대로 이 벽을 말하는데 벽에서 벽돌은 각질을 말하고 있고요. 이 벽돌과 벽돌을 잇는 이 시멘트가 있죠. 그 시멘트는 조금 어려운 말로 세포간 지질이라고 합니다. 이 시멘트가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벽돌 사이를 이어서 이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고 외부로부터 보호막을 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약해지면 속건조가 심해지고 염증 반응이 반복되면서 자극에 취약한 민감성 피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시멘트 역할을 할 수 있는 보습제를 잘 발라주면 되는데요. 역할을 해주는 보습제도 따로 나와 있습니다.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이 딱 이 세 가지만 알면 돼요. 이 시멘트 역할을 하는 첫 번째 구성물질은 세라마이드, 두 번째는 콜레스테롤, 세 번째는 지방산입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어려운데 이름이 길기 때문에 이거를 업계에서도 그냥 앞글자만 따라 부르는 보통 세콜지라고만 부릅니다. 그래서 한 발 더 나아가자면 연구 자료를 한번 볼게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은 정상적인 장벽 회복이 가능하고 3대 1대1 비율은 회복을 가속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즉, 세콜지가 장벽 회복도 하지만 세콜지 비율이 3대 1대 1이면 장벽 회복이 더 빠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피부가 예민하고 잘 빨개지고 뭐 보습도 필요하고 이러한 분들이 세콜지 크림을 잘 발라주면 좋은데요. 화장품에서 세콜지 크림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자, 이 성분표를 보면 세라마이드는 세라마이드 NP, 세라마이드 무엇, 세라마이드 어쩌고 이렇게 세라마이드가 나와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은 그냥 콜레스테롤이라고 나와 있고 지방산은 stearic acid, palmitic acid, 뭐뭐뭐 acid 등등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자, 보통은요 상세 페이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디퍼런트 311 세콜지 moisturizer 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이미 다 나와 있죠. 우리 311은 세콜지 비율을 말하고 세콜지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을 의미하는 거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예민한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방법은 뭐냐면 세콜지 크림을 한번 바르고 그리고 20, 30분 뒤에 세콜지 크림을 한 번 더 바르고 그리고 20, 30분 뒤에 한 번 더 발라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즉 여기서 중요한 건 한 번만 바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주면 좀 더 보습 기능을 강화하면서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습니다. 근데 예민 피부는 여기서 또 끝날 수가 없습니다. 콜지를 다 넣었다 하더라도 피부에는 또 하나의 중요한 조건이 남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약산성입니다. 여러분들 약산성 클렌저, 약산성 클렌저, 약산성 뭐 웬만한 사람들은 잘 들어봤을 것 같은데 7, 8년 전부터 이게 계속 유행이 됐던 것 같아요. 약산성을 쉽게 말씀드릴게요. 약산성은 피부에서 생태계를 의미합니다. 마치 동남아는 고온다습한 게 매력이 있듯이 피부도 약산성이 되어야만 피부 생태계를 잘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피부에서 약산성은 pH 4.5에서 5를 말하는데 이 피부 약산성 상태가 유지가 되어야만 피부 장벽이 튼튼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약산성이 무너진 피부는 어떻게 될까요? 논문에서 보면요. 아토피 피부의 경우는 정상 피부보다 pH가 높다라고 나와 있을 정도로 pH가 높아지면 그만큼 피부 밸런스가 깨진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콜지도 챙겨야 되고 약산성도 챙겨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다 알 수 있을까요? 그냥 네이버에 약산성 보습제 크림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쭈루루룩 나와 있습니다. 그래도 제품 소개를 한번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린 닥터 디퍼런트 모이스처 제품과 마찬가지로 약산성이라고 되어 있고 제가 예전에 할 때 썼었던 또 다른 제품 닥터 더마포트 배리어 인텐시브 크림 같은 경우에도 이 상세 페이지에 약산성 관련 설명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꼼꼼히 선택하시고 확인하신다면 피부 본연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가 정리를 하자면 내 피부가 예민하고 민감하고 뭐 건성이고 중성이고 라고 하다면 약산성 세콜지 크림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약건성일 경우에는 많이 든 리치한 크림을 발라주시는 게 좋고, 이거를 발라도 건조하다 싶으면은 오일을 위에 덧발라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피부 기초 체력을 채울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해왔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들 피부 상태가 현재 어떤 상태이고 어떤 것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스스로 정리를 해보시고 다른 제품들도 한번 살펴보면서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맞는 보습제를 찾길 기도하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